당신의 커피는 지금 roasting 중입니다. 그런데 콩의 열이 얼마나 빠르게 전달되고 있는지 아시나요? 대부분의 roaster는 비티와 알오알만 봅니다. 하지만 모든 profile 뒤엔 숨겨진 흐름이 있죠. 그건 바로 heat flux입니다. Heat flux는 온도가 아닙니다. 콩 속으로 얼마나 빠르고 강하게 열이 들어가느냐를 의미하죠. 단위는 W 미베토 괄괄입니다. 첫 번째, 즉각 반응성. 가스 압력, 공기 흐름, 드럼 속도 변화에 heat flux는 즉시 반응합니다. 비티나 알오알은 늦습니다. 곡선이 반응할 땐 이미 늦었죠. 두 번째, 과학적 근거. 연구에 따르면 이백 도에서 heat flux는 일 점 팔 킬로와트 per 미터 쿼드라에 도달합니다. 이건 추측이 아니라 물리입니다. 향미 형성 또는 손실의 첫 번째 신호죠. Artisan에서 비티는 천천히 오릅니다. 하지만 heat flux 곡선의 기울기를 보면 당신이 당을 만들고 있는지 껍질을 태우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Heat flux는 roaster의 숨은 언어입니다. 이 흐름을 읽을 줄 알면 커피가 말을 걸어옵니다. 좋은 생두를 roasting할 때 숫자만 보지 마세요. 열의 흐름을 느끼세요. Heat flux를 눈여겨보세요. 일상의 여유, 로스터리 연화에서 맛있는 커피 한 잔 하시죠.